자, 오늘 저희가 충남 서산 창리에 나와 있습니다. 그죠?
네.
아, 근데 와, 오늘 저희가 그 여름이 너무 덥다 보니까 또 저희가 그늘을 찾아서 저희가 여기에 또 오게 됐습니다. 오늘 형님 또 네.
근, 예, 근데 여기가 그늘도 있고 틈새기로 바람도 들어오고 아주 괜찮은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시원하게. 그리고 네. 또 석근 씨는 어때요?
아, 여기 정말 낚시하기 편하고 발판 좋은 데가 낚시하기가
네.
그렇죠.
좋더라고요. 예, 이런 데가 어딨나 싶을 정도로.
네.
네, 지금 뭐 하여튼 여러 어종들을 하는데 지금 뭐 한치도 있고 다 하지만 저희가 뭐 또 너무 무더위에 그리고 장마도 겹쳐 있어 가지고 오늘은 여기 서산 창리 쪽에 나와서 유료 좌대 낚시공원에 와서 촬영하게 됐습니다. 하여간 오전에 저희가 어 뭐 고기 입어하는 시간 보고 또 열심히 한번,
그러면 몇 번을 입을 하죠?
지금 오늘은 아마 세 번 정도, 제가 또 특별히 이벤트로 또 제가 또 한 번 더 할 수 있습니다.
세 번 정도. 오케이. 아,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하여간 오늘 또 좀 마리수로 한번 저희가 왔으니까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여기는 어디죠?
창리에 있는
음, 여기는 서산 창리.
창리.
<laughs> 오늘 그 점성어를 잡아야 되니까 자, 새우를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특별하게 뭐 제가 뭐, 뭐 고기를 많이 잡으려고 산 건 아니고 혹시나 고기가 물리나.
지금 혼자 쓰시려고 지금 옆에 통 갖다 놓으신 거예요?
아이고, 어디요?
혼자 쓰시려고?
아니에요. 다 나눠드릴 거예요. 이게 대하라는 거예요, 대하. 알죠? 먹어봤죠?
그거 저 안주 없을 때 튀겨 먹는 거잖아요.
그죠? 우리 그 김 감독이 엄청 좋아해요, 이거를. 이거 한 근 사드려요?
어떤, 어떤 사람이 그랬대요.
응.
새우 저 미끼를 안주로 먹었다고.
맞아요. 아, 어, 맞아. 그거 내기하면 되겠네. 감독님. 자, 내가 그 점성어 잡으면 새우 일 킬로그램. 형님이 농어 잡으시면 감독이 형님한테 일 킬로그램 사주는 거예요. 우리가 못 잡으면 김 감독이 사주고요.
이거, 이거, 뭐, 이, 이거를?
새우요. 그, 그렇죠. 이거 저거, 저 이거 팔아요. 그 낚시방에.
그러니까 이거를 먹자는 소리지 지금.
그죠? 괜찮죠?
이거를 뭐,
어떻게, 김 감독? 여기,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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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나? <laughs>
어, 뭐. <laughs> 아, 먹는다고 얘기해 주세요. 그냥 저기 해야지. 저기 하지. 안 그러면.
뭐, 뭐, 먹는데, 동현아.
예. 그, 저기, 그, 어촌계에서 사면 괜찮으니까.
<laughs>
어?
아니, 뭐가, 뭐가 괜찮다는 얘기야?
어촌계에서, 어촌계에서 사면은 먹을만 한 거예요.
먹을만 하, 하다는데 어떤 사람이 진짜 미끼를 먹었대.
어. 어, 이거 구워 먹는 거예요, 이거.
그래서 술 취해갖고 뭔, 뭔 맛인지 모르고.
그럼. 아, 구워줘 한번? 이거? 소금구이.
어, 왔어, 왔어.
어우, 아우, 형님, 저는 이게 아직 얘 떠댕기네. 어, 아, 봐봐.
어, 저봐, 저봐, 어.
아, 이걸, 이걸 찍으라고, 이거를.
이거, 이거 왔어, 왔어, 왔어.
그래, 이걸 찍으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야, 왔어.
아, 참, 이게 보여줘도 감독이 안 찍어요, 이렇게.
야, 이거 뭐냐?
아우, 아우, 힘세 봐.
어우, 뭐야, 이거.
아우, 봐.
왔어, 왔어.
아우. 근데 이거 우럭 같은데? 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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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우.
어휴.
야, 힘세 보이죠? 우럭.
아, 저건데, 감, 아까 뭐, 무슨 성어?
우럭이죠?
우럭이지? 음.
<laughs> 야, 새우 끼니까 바로 오네.
음.
아, 이거 놔줄까요?
일단, 일단 그래도 첫 순대 양.
아, 그럴까요?
예.
첫수. 우리 지금 석근이는 아직까지 지금 채비를 하고 있어요.
사이즈 괜찮아요.
어, 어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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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어우, 어우.
사이즈 괜찮아.
야, 이거 먹을 만한 거예요. 아, 슈.
음.
봐, 가려지죠? 살짝.
갔어 봐. 누가 회를 잘 뜨더라?
짜잔. 수심은 사 미터에 고기 들어옵니다. 오늘 점성어하고 들어오니까, 와, 농어 들어옵니다.
어, 좋아, 좋아.
농어 들어와. 아우, 참도 막 벅벅하네. 벅벅하네. 그죠? 자, 과연 누구한테? 오늘 농어도 들어오는 거죠? 점성어하고요. 오케이, 콜.
어, 사장님 시크해.
자, 농어야, 이리 와라.
에?
어, 시크해. 대답을 안 하셔.
아, 콜. 딱 바로 하시잖아.
어, 손짓만.
응. 콜. 오! 봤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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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죠. 봐, 봐, 봐.
오, 저 뭐야?
봤죠?
우와. 얘들아.
어우, 좋아. 나한테 온다.
얘들아.
강프로님, 석근이 동생 좀 챙기죠.
석근아, 형 걸로 할래?
아니요. 형이 맞춰줘가지고 아, 일부러 안 맞춰준 것 같은데 지금.
애가 자존심이 있어갖고 지금 형 거를 안 한다네. 형 거를 해.
아니요. 제가 맞춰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렇게 얘기하면 하겠냐고. 애가 자존심 있어가지고 안 한다 그러면.
자, 애가 자존심 세가지고 지금. 자, 석근아.
아니, 다 됐습니다 이제.
아, 형 한 마리만 잡으면 돼. 형은 이걸 뭐 없어. 형 긴장 안 해, 이런 놈은. 알잖아. 빨리 들어와. 자, 다 했어?
다 됐어요, 다 됐어요. 형님 잘못 맞춰줘가지고 내가.
봐봐라. 한 마리씩 다 잡으면 너 네 고기는 없어. 빨리 와. 어우, 어이구, 막 그냥 막 고기가 막.
어휴, 무슨 소리야. 가슴이 막 벌렁벌렁하네.
아이고, 나 이거 앞에 갖다 놔야지. 어떻게 된 거예요?
아, 시작도 안 했어요.
조금하지 않거든. 드랙 감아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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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크다, 크다, 이거 크다, 이거, 어우, 크다, 이거 있어.
오, 끌고 간다.
쪼아야 돼, 쪼아야 돼. 좀 살짝, 그래서 드세요. 살 들면서, 가, 내리면서 감고, 내리면서 감고.
들면서 가면
알았어요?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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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이쪽 치잖아, 저봐. 들고 내리면서 감고, 들고 내리면서 감고.
아, 빨리 가면서, 빨리 가면서. 그렇죠.
응. 어이구, 이거 뭐냐, 이거.
어우, 어이구, 야, 이거, 이거 농어다, 이거 농어야. 이거 내가 얘기했죠, 농어.
어우, 뭐야, 이거.
어우, 어우, 어우.
참돔이다.
어우, 크다, 저거.
오.
뜰채.
어우, 야, 살짝, 어우, 야, 어우, 아우, 차워.
야, 야, 차고, 아우, 차고. 한바탕 하네.
어우. 야, 브라보, 브라보, 브라보.
이야. 브라보, 브라보.
베일 열어주시고. 어이구, 어이구, 들어봐봐라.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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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좀 보자. 이제, 어이구, 야, 야, 어이구, 어이구. 야,
뜰채.
알아서 드시는 겁니다.
오, 이리 주세요. 일차 없어요?
아, 사, 살아있는 새우의 반응이 온다니까. 저를 믿으면 고기를 잡게 돼 있어요. 일부러 그러는 거지 너 지금. 너 지금 일부러, 야 이봐, 일부러 그러는 거야. 야, 야 석구야 너 왜 그래? 일부러 그런 거야, 일부러.
아유, 우리 강프로님한테 배운 게 이런 거밖에 없어가지고.
잠깐만.
이 한 패턴을 기다려줘야 돼 무조건. 그냥 이 상태에서 이게 물 흐르는 물이 아니라서 그냥 바로 챔질 해버리면 얘가 삼킨 게 아니기 때문에 바로 빠져요. 그러니까 살짝 한 템포 늘려서 썩 들어, 딸려 들어가게끔.
사건이 아직 못 낚았지?
그렇죠. 아, 미안해요. 뜰채만 지르면 해서 미안해.
아, 어, 제 업무 <laughs> 제 일이 뜰채입니다.
오늘 여기 안 온 걸로 모자이크 처리해주세요. 미안하다. <laughs> 아, 근데 또 우리 석근이가 이따가 그
열두 시까지. 아,
요리를 또 해줄 거예요. 그 화, 회.
저기?
야, 역시 누가 채비했습니까, 형님?
응?
누가 채비했습니까?
아, 우리 강프로가 했지.
그렇죠. 봤죠, 감독님? 대상어, 우리 참돔이었죠, 우리 형님?
응.
어, 그 새우 일 킬로그램?
이거 좀 빼줘봐봐.
대야.
망해서, 아니, 망해서만. 바늘, 바늘, 응, 바늘.
바늘이, 바늘 껴 있어요. 바늘, 바늘이 살짝 껴 있어서. 아니, 주세요. 이렇게 해서.
손맛 지깁니다.
오늘은 그 물때가 무시라서 살아있는 미끼로 해야 입질이 바로바로 받아요.
응. 대기야, 이거 좀 넣어주라고 하다.
지금 산새우, 생새우죠, 생새우. 살아있는 새우.
이제 설명 그만하시고 이제 낚아주실래요?
<laughs>
저 안 낚았네? 아까 낚시 안 했나, 그죠?
낚았어요.
응. 오전에 낚았어요. 지금 오후지만. <laughs> 근데 나만 입질이 안 오지, 갑자기 또?
아, 설건이 있잖아요.
아, 마음 아픈 동생이에요.
아, 자리, 자리를 잘못 잡았어요, 제가.
자존심 상해. 그 초를 안 찍고 이게 그 자연의 그대로 맛.
다 났어.
무슨 맛일까요? 무슨 맛 같아요?
소라 맛.
아이고.
금방 가냐.
소라가 소라 맛이지 뭐 무슨 맛이겠어요?
아, 소라 맛이네요.
음.
음. <laughs> 하여간 저희가 점심 먹고 오후 타임에 한번 보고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은 기가 막혀요. 음, 음, 아, 야, 구수하겠네요 이거.
비비는 거
드시라고 했어요.
아주 고소하겠어요.
약간 쌉싸름하면서 그러지. 이거 예전에 먹어보니까
네, 저기 제가 지금 방금 다 고른 거예요.
야, 괜찮죠?
아직 안 먹었어.
아, <laughs> 안 드신 거예요? 아, <laughs> 어떻습니까?
<laughs>
오, 자,
한 마리 튕겼어.
자, 봐. 참돔 육자. 봤죠? 어디다 뽑아드릴까? 자, 참돔 육자 나와서 육자, 육자.
그냥 미끄럼, 미, 미끄럼 태워 그냥.
어?
미끄럼 태우면 돼 그냥.
어이구. 우차. 여기 앞에 있네.
갑자기 수영하고 싶어지잖아.
한 마리 더 있어요.
보인다 저기.
풍덩풍덩.
야, 형들.
뭐야?
오.
어, 어, 야.
점성어다!
진짜 잡은 거야? 어, 야, 천천히, 천천히, 어, 천천히. 어, 저, 저.
야, 결국 하네.
점성어, 점성어!
형 잘 떠준다 이걸. 어, 야. 아우, 천천히.
야, 석훈이.
아우, 야. 어우, 아우, 천천히 해야지. 야, 형이.
천천히 하고 있어요.
응.
아무것도 안 했어 나.
아우, 어,
야, 뜰채로 안 될 것
이야.
어우, 아, 야, 형이 잘 떠줄게.
같아.
아이고, 아이고, 어우,
잘 떠주는 사람이야. 야, 축하, 축하, 박수!
이야.
야.
아,
결국은 제가 하는구나.
이야.
아, 감사합니다. 아,
아우.
야, 근데 너 없을 때 물린 것도 네 거, 네가 잡은 거지?
이상하게 제가 없어야 몰라요 이게.
석훈이가 음.
모든 고기는 화장실 가기에 나온다. 음.
결국 한 건 하는구나.
그죠? 아까 처음엔 진짜 제가 긴장했어요. 너무 긴장해서.
대기야, 화장실 가자. 응.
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낚시 마무리하게 됐습니다. 오늘 또 왜?
안 돼요. 안 돼요. 얼마 못 봤어.
왜, 왜냐면 오늘 조금 저 스케줄 때문에 늦게 오셔갖고 이걸 봐야 되는데
네.
그러니까
손맛을.
어, 안 돼. 뭐, 말도 안 돼요.
어디 갔다 왔는데?
오늘 나갈 수 없어요.
오늘 어디 갔다 왔어? 말아줬어요?
네, 아니, 나, 아니, 나갈 수 없어요.
<laughs> 저희가 오늘 제가 입을 몇 번 해드렸죠? 오늘 오전에 말씀드렸지?
세 번에 보너스 한 번 더.
세 번에 제가 보너스로 한 번 더 왔습니다.
한 번 더.
세 번 반.
그렇죠.
그리고 또, 또 한 번 아까 엉망이 있는 거 한 번 더.
그렇죠. 어망 있는, 어망 있는 거 한 번 더 했어요. 제가
그래서 합의,
네 번, 다섯 번.
네 번
합의에서
네.
다섯 번.
이렇게 <laughs> 봐주면 될 것 같아요.
<laughs>
하여튼 오늘은 이게 지금 현재 그 수문을 열어놔서 민물이 지금 많이 유입이 됐어요. 그래서 그물이 많이 떠서 저희가 원래 한 세 시까지 해야 되는데 좀 일찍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게.
그래서.